오늘은 RPG서버에서 이 귀여운 모습부터 시작하여 레이드 보스까지 혼자 잡아볼 겁니다. 일단 전직 시스템에서 가장 간지나 보이는 리퍼로 선택하였습니다.
와, 어둠은 이제 익숙하거든. 저는 리퍼로 하겠습니다. 사연타의 일련의 공격을 발동하여 세 번째 공격을 일단 한번 써봐야지 할 것 같아, 이건. 와우. 와, 잘 만들었다. 와.
그렇게 계속 사냥하면서 레벨을 올려준 뒤 던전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레벨 제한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못 봤거든? 아, 이 정도 레벨이면 괜찮다.
그 뒤 몬스터를 사냥하면서 앞으로 가다 보니 다이아블럭이 있는 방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내 보물을 훔칠 생각을 하지 마라. 캘 수가 있네, 이거? 야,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가 있구나.
보물을 훔치고 앞으로 가보니까
뭐야, 보스. 와, 보스 잠깐만. 아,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보스가 너무나도 아팠지만 계속 후드려 패보니 귀환하는 버튼을 눌러버렸습니다. 다시 보스방으로 와서 보스를 용암에 넣으면 데미지를 입을까 하며 용암으로 밀어봤습니다.
아, 용암 데미지 안 입네? <laughs>
그러더니 보스가 못 때리는 곳까지 올라가 버렸습니다.
내려와. 야, 내려와, 임마! 때릴 수가 없잖아!
어쩔 수 없이 저도 용암을 타고 올라가여 보스를 떨어뜨렸습니다. 해프닝이 있었지만 결국 보스를 잡았습니다.
컷! 잡았다.
던전을 클리어하니 어느새 10렙이 되어 새로운 스킬을 배웠습니다.
오, 이런 느낌이구나.
그렇게 상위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는데
쟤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뒤에도 있어. 오, 잠깐만, 야, 미도가네! 튀어.
몬스터가 너무 아파 레벨을 더 올리고 와야겠습니다.
1 hour later.
그렇게 20렙을 찍고 오니 이제 사냥이 할만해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스킬까지 배우게 되었는데요.
오, 야, 모데카이저 인데, 이거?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데, 이거?
원래는 몬스터가 주는 재료템으로 제작을 하여 장비를 맞춰야 하는데 아직 테스트 기간이라 그런지 오류가 있어 운영자님께 장비를 받았습니다.
야, 진짜 사신 컨셉 난다, 이러니까.
더 강해진 장비로 상위 사냥터에서 몬스터를 잡으니 다음 스킬을 얻는 레벨인 30레벨에 금방 도달하였습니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스킬을 종합하면은, 봐봐. 우클릭으로 날아가서 끌고, 좌클릭, 좌클릭, 얘가 공격하려 할 때 시프트 우클릭. 그러면 35렙까지 또 사냥을 합시다.
아무튼 35레벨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얻은 스킬은 피흡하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오! 모션까지 나는데? 야, 리퍼가 그냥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괜찮네. 기동성 좋고, 그랩 있고, 자일 있고. 다음은 이제 대망의 궁극기 40렙 뵙겠습니다.
2 hours later.
40렙 대망의 궁극기 사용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뭐야? 우와!
미친. 와, 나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마왕이. 이제 40레벨 찍었으니까 보스 레이드 한번 탐험해볼까?
이제 마지막 레이드 보스입니다. 공격하자마자 가두는 패턴을 사용하더군요.
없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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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날아?
확실히 레이드 보스라 그런지 패턴이 되게 많았습니다.
와, 패턴 이렇게 있고요?
슬라임 늪을 소환하거나 본인이 슬라임이 되어 점프하는 패턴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피를 절반을 깎은 이 보스가 2phase에 진입하였습니다.
우와, 뭐야, 이 페이지야? 와, 이 페이지도 있네? 와, 이러면 보스 할만하지. 야, 이 페이지가 있을 줄 몰랐네?
3분을 넘게 보스를 때리며 드디어 저의 목표인 레이드 보스를 잡았습니다.
와, 잡았다. 이상 마인크래프트 렐름렐름 서버 테스트 서버 이렇게 탐방해봤고요. 정식 출시는 다음 달 초에 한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은 사전 예약하시는 게 좋겠죠? 그럼 이만 임지였습니다.